자,
응, 응.
자, 좀 느낌 이상한 게 한 두어 개 있었는데 자기가 찾아봐요. 응? 하다가 이상해서 다시 쳐다본 거 있었잖아. 맞아요?
음, 음.
육십육 얼마야?
아, 아니구나. 여기가 구예요.
또 있는데 네가 멈칫하게 다시 쳐다보고 그냥 쓱 간 거가?
또 있었어요?
십팔 번 다시 해보세요. 밑에다.
아, 맞다. 여기, 여기.
지우지 말고. 끝까지 이상했으면 끝까지 정확히 다시 따져서 확실히 느낌이 들면 가야지. 그냥 쓱 하고 가면 그냥 틀리는 거야.